안녕하세요. 그레이트 시니어입니다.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깨달은 인생의 진짜 가치와 사람 사이의 거리, 젊을 땐 몰랐던 마음의 평화에 대한 이야기를 소재로 총 십 부작 시리즈로 만들었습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 다섯 번째 영상을 지금 시작합니다. 나이 들어보니 시리즈 오 화 제목 나이 들어보니 미운 사람도 그리워지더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운 사람도 그리워지더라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살다 보면 누군가를 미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말 한마디에 속상하고 오해 하나에 마음이 멀어졌던 사람도 있죠. 그런데 나이 들어보니 그 미움조차도 시간이 지나면 그리움으로 바뀌더군요. 일 장. 미움은 항상 순간이었다. 돌아보면 미웠던 순간들은 참 짧았습니다. 화가 치밀어 올랐던 일도 며칠 지나면 희미해졌죠. 그땐 화가 났습니다. 말이 너무 거칠어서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괜히 마음이 욱해서. 하지만 세월이 흐르니 알겠습니다. 그 미움의 대부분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여유 없어서 생긴 감정이었다는 걸요. 미움은 순간이고 사람은 결국 추억만 남습니다. 이 장. 멀어진 인연이 떠오르는 순간. 어쩌다 누군가와 멀어지면 그때는 그게 다인 줄 알았습니다. 이 사람과는 인연이 끝났구나 하고 단정했죠. 그런데 어느 날 길을 걷다가 문득 생각이 납니다. 같이 밥 먹던 자리, 서로 농담하며 웃던 얼굴, 내 말을 들어주던 그 시간이 말이죠. 그때 알았습니다. 미움보다 더 큰 건 그 사람과 함께했던 좋았던 시간이란 걸요. 사라지는 건 미움이고 남는 건 결국 따뜻한 기억입니다. 삼 장. 시간이 지나니 이해되는 것들. 나이를 먹으면 이해력이 늘어납니다. 어릴 때는 이유가 궁금했고 중년엔 억울했고 노년이 되니 모든 게 이해됩니다. 그때 그 사람도 자기 삶을 버티느라 힘들었겠구나. 그 말이 상처가 된 것도 사실은 그 사람의 여유가 없어서였겠구나. 이런 생각이 들면 미움은 어느새 사라지고 남는 건 작은 연민과 그리움입니다. 나이 들어보니 사람은 모두 부족합니다. 부족해서 미웠고 부족해서 그립습니다. 사 장. 미움을 놓아야 내가 편해진다. 미움을 오래 쥐고 있으면 손에 가시를 쥔 것처럼 나만 아픕니다.
그래서 이젠 내려놓습니다. 상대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편해지기 위해서. 누군가가 미웠다면 그만큼 내가 상처받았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상처는 용서할 때가 아니라 내려놓을 때 아물더군요. 이젠 미운 마음이 들면 조용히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다 지나간다. 그리고 괜찮다. 오 장. 그립다는 건 마음이 치유됐다는 뜻. 미운 사람이 그립다는 건 내 마음이 이미 회복됐다는 뜻입니다. 그 사람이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시절에 내가 그리운 겁니다. 함께 웃고 울던 그 시간들이 나를 만들었기 때문이죠. 이젠 미운 마음보다 그립다는 마음을 남겨두고 싶습니다. 그게 나이가 준 가장 큰 지혜니까요. 마무리. 나이 들어보니 미운 사람도 그리워지더군요. 사람은 미움이 아니라 추억으로 기억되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이젠 미워하지 않으려 합니다. 누군가 마음에 떠오른다면 그리워해도 괜찮습니다. 그건 내 마음이 이제 편안하다는 증거니까요. 오늘 하루 미웠던 마음 하나 내려놓고 그리움 하나 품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깨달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